처음에 interest in 뭐뭐에 대한 관심, ideology가 이념이지. In children's literature, 그런 아동 문학에 있어서 이념에 대한 관심은 주어, interest가 주어고 동사 arise from. 지금 주어 단수니까 단수 동사 잘 맞지? Arise, 뭐 from 비롯되다. 뭐로부터 비롯되냐면 belief, 믿음으로부터 비롯되는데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이제 믿음 꾸며주지. 아, that부터 일단은 반전까지. Formative. 아동 문학 그 텍스트, 텍스트면 뭐 글, 아동 문학의 글이 culturally 문화적으로 formative 형성되고 그리고 of massive 매우 importance 중요하다. educationally 교육적으로, 그리고 intellectually 지적으로, 그리고 and socially 사회적으로 매우 중요하다는 믿음에서 비롯된대. 아동 문학이. 그 다음에 perhaps 아마도 more than any other 어떤 다른 텍스트보다도 they 그들은 reflect 반영한다 사회를 as it 그것이 wish 바라는 대로 as 대로 그것이 바라는 대로 to be 그게 되기를 바라는 대로, 그리고 as it wish to 그것이 바라는 대로 to be seen 보여지고 싶은 대로, 그리고 as 또 대로 it 그것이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reveal itself 그 자체로 드러나 있는 그 자체로 to be at least 적어도 to writer 작가에게는. 그 다음에 clearly 분명히 문학은 not the only 유일한 것은 아니다. 유일하게 socializing 사회화시키는, socializing이 뒤에 agent 꾸며주지. 동인이라 그래 agent. 사회화시키는 동인은 아니래. In the life 그 삶에서, 아이들의 삶 속에서. Even 심지어 among the media 그런 문화 매체들 가운데에서도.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야 되거든. 3번에. It is possible 가능하다. 뭐가 to argue 주장하는 것이 가능하대. For example 연결사 네모하고 예를 들면 that 이하를 주장해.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argue 꾸며주지. 뭐를 주장하는 것이 가능하냐면 오늘날 the influence of books 책의 영향은 is vastly 크게 overshadowed 가려진다고. by 뭐에 의해서? that of television 텔레비전의 그것에 의해서. that이 뭐야?
That이요?
Influence지.
네.
책의 영향에 의해 크게 가려진다고 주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those 오면 안 되고.
네.
There is 있다. However 연결해서 네모하고 그러나 a considerable 상당한 degree 수준의 interaction 상호작용이 있다. Between the two media 두 매체 사이에는. Many 많은 것들이 so-called 소위 children의 literary 아동문학이라고 아동문학 클래식 고전이라고 불리는 많은 것들이 many가 주어 동사 are televised TV로 반영되고 있으며 and 그리고 the resultant 그 결과로 나온 새로운 book 책 판본 에디션 판본은 strongly 강하게 suggest 동사 시사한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뭐를 강하게 시사하냐면 viewing 시청하는 것이 can encourage 장려할 수 있다고. Subsequent면 추가적으로 이어지는 reading 독서를 장려할 수 있다는 거를 강력하게 시작한다. 시사한다. Similarly 연결해서 네모하고 마찬가지로 some 몇몇의 텔레비전은 시리즈는 연속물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해 시리즈들은 동사 are published 출판된다. In book form 책 형태로. 주제. 아동 문학은 사회화의 한 동인이며 다른 동인인 텔레비전과 상호 작용을 한다. 다음 거. 일단 the United Nation이면 유럽 국제연합이지. 국제연합은 ask 요청하고 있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뭐를 요청하고 있어? 모든 company 회사가 remove 없애라고. 그들의 satellite 그 인공위성을 from orbit 궤도로부터 within 25년 내로 그들의 임무를 끝난 후 25년 내로 없애라고 요청하고 있다. This is 이것은 tricky 까다롭다. 까다로운. To enforce 시행하다. 이게 시행하기에 까다롭대. Though 그러나 연결해서 네모하고 because 왜냐하면 satellite 인공위성은 can fail. Can fail하다는 뭐 작동하지 않다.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않을 수 있고 and 종종 do fail 진짜 작동 안 하기 때문에 시행하기에 까다롭대. To tackle 여기서 태클 해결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several 몇몇의 company 몇몇의 회사들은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회사들은 동사 have come up with 생각해내고 있어. 새로운 솔루션 해결책을 생각해내고 있다. These 이것들은 이것은 이제 include 포함해. include는 뒤에 동명사 취하는 동사지. removing 제거하는 것을 포함한다. dead satellite 그 다 생명을 다한 인공위성을 from orbit 궤도로부터 제거하고 and 그리고 removing이 1번 and 세모치고 dragging이 2번이지. 그 다음에 끌어들이다 그들을 back 다시 into the atmosphere 대기권으로 다시 끌어들이는 것을 포함하는데 where 거기에서 they 그들은 will burn up 다 타버릴 것이다. 관계부사 잘 왔지? where이 대기 꾸며주고 그 다음에 ways 방법. 어떤 방법이냐면 we could do this가 앞에 way 꾸며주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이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은 include 포함한다 뒤에 ing 잘 왔고 사용하는 거 harpoon 작살 작살을 이용해서 to grab 잡거나 잡기 위해 인공위성을 사용하는 거 포함하고 그 다음에 using 1번이고 catching 2번이지. 그거 잡는데 in huge nets 거대한 그물로 그거 잡거나 그 다음에 using 3번이지. 또 magnet 자석을 이용하거나 to grab it 그것을 잡기 위해 또는 심지어 firing 4번이지. or 세모치고 레이저를 fire 발사하거나 to heat up 가열하기 위해 그 인공위성을 그거를 포함한다. Increasing은 그냥 분사지. 이거는 그냥 현재 분사야. 증가시키면서 그것의 atmospheric 그런 대기 드래그 항력을 증가시키면서 so that 뭐뭐 하도록 그것이 fall out of orbit 궤도에서 fall out 떨어져 나오도록. However 그러나 여기서 네모하고 these 이러한 method 방법은 are only 유일한 useful 오직 유용해 for large 큰 인공위성들한테만 유용하대. orbiting이 앞에 꾸며주지. 이제 지구를 궤도 돌고 있는. 그 다음에 5번에 들어가야겠지. There isn't 없다 정말로 방법이 for us 우리가 이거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우리가 to pick up smaller 더 작은 piece 잔해물 debris. Piece of debris 자체가 잔해물이지. 잔해물을 pick up 집어들 수 있는 방법은 정말로 없대. Such as 뭐와 같은 bit of paint 그 페인트 조각이나 메탈 금속 조각 같은.
우리는 just 그저 have to wait 기다려야만 한다. For them 그들이, 이것도 의미상 주어. To naturally 자연적으로 re-enter 다시 돌아오기를, 들어오기를 지구 대기로 기다려야만 한다. 주제. 노후 위성의 제거 작업은 까다로워 여러 해결책에도 작은 잔해물은 방법이 없다.